이 영상은 코로나십구로 학교 수업을 듣지 못하는 한빛고 학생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자극의 전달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극의 전달, 우리 생명의 특성 중에서 어, 생물은 자극에 뭐한다? 반응한다 라는 특성에 대해서 우리 얘기를 했었는데, 그죠? 우리는 몸 안밖의 환경 변화, 이게 뭐야? 어, 자극이 돼. 그럼 이 자극을 뭐해? 감지하죠. 그죠? 이 자극을 감지하는 기관을 우리는 어, 감각기라고 하고, 그죠? 그리고 이 자극에 대해서 적절히 반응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럼 이 반응하는 것을 우리는 반응기라고 얘기합니다. 대부분 근육이나 또는 분비샘 같은 것들이 되고, 감각기는 뭐 눈, 코, 입, 귀, 피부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러면 여기 보면 육상선수가 출발 소리를 듣고 뛰어나가려면, 그렇죠? 자극을 감지하는 감각기와 그 다음에 반응기를 연결해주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 이 무언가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그렇죠? 우리 몸의 신경계라는 겁니다. 그렇죠? 신경계가 이 신호를 뭐해? 전달하면서 자극과 반응 사이를 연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 단원은 신경계에 관해서 공부하는 단원이 되는데, 이 신경계의 가장 기본이 되는 세포, 신경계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 세포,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뉴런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뉴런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됩니다. 이 뉴런이 하는 역할은 자극을 받아들이는 역할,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이고요. 이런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매우 특수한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역할 수행에 적합한 구조, 되게 특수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매우 특이하게 생긴 세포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구조를 보면, 자, 여기 있는 요 왼쪽 그림은 우리 몸이고, 여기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전부 뭐야? 신경이고, 신경 중에서 한 부분을 확대해 보면 이렇게 신경 다발로 되어 있고, 이 신경 다발은 어, 여러 개의 뉴런 다발들이 모여서 되어 있고, 이 뉴런 다발 속에는 어, 뉴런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렇죠? 이 뉴런 하나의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구조는 총 네 개의 구조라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구조가 신경세포체, 두 번째 가지돌기, 세 번째 축삭돌기, 네 번째 축삭돌기 말단, 이렇게 네 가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신경세포체는 핵과 세포질로 이루어져 있고, 신경세포의 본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영어로 cell body 라고 이야기하고, 이 세포질에는 각종 효소가 들어있겠죠. 그렇지? 핵에는 유전물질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유전물질과 그 다음에 세포 소기관, 효소들이 들어있어서 이 안에서 생명활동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물질 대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신경세포체는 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어, 물질 대사를 수행하는 곳이다. 뭐 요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신경, 신경세포체에 여러 개의 돌기들이 나와 있는데, 그쵸? 그 중에서 이렇게 짧은 돌기가 여러 개 있죠? 그치? 이런 짧은 여러 개의 돌기를 우린 뭐라고 하냐면 가지돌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지, 나뭇가지처럼 생겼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이 가지돌기가 하는 일은 뭐야? 신호를 받아들이는 거야. 그쵸? 신호를 받는다, 수신이 되겠지. 이게 가지돌기의 역할이고, 그리고 한 돌기가 매우 길게 이렇게 뻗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기다란 하나의 돌기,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해? 축삭돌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얘는 신호를 뭐 하는 거야? 음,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마치 어, 마차의 바퀴와 바퀴 사이를 연결하는 축 있지? 어, 그 축처럼 생겼다고 해서 축삭돌기라고 얘기하고, 이 축삭돌기가 끝부분으로, 끝부분으로 가면 갈라져 있습니다. 그렇죠? 이 갈라진 이 끝부분을 우리 뭐라고 불러? 어, 축삭돌기 말단이다. 이렇게 부르게 된다. 이게 기본 구조입니다. 그렇죠? 이 기본 구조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자, 다음 이제 이 뉴런들은 그럼 어떻게 우리가 분류할 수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런은 구조에 의한 분류로 어, 마리집 신경과 민마리집 신경 이렇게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마리집 신경이라는 거는 어, 축삭돌기에 어, 뭔가가 돌돌돌돌 말려 있는데, 그렇죠? 그걸 마리집이라고 하고, 이 축삭돌기가 마리집으로 쌓여 있으면 뭐라고 부르는가? 마리집 신경이라고 부르고, 이 마리집을 봤더니 어, 슈반세포라고 하는 세포가 쭉 늘어나서 축삭에 돌돌돌돌 말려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 마리집이라는 말 자체가 뭘 의미한다? 아, 슈반세포가 말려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게 하나의 세포이기 때문에 얘도 뭐야? 살아있는 세포이기 때문에 핵을 가지고 있다. 마리집은 슈반세포의 세포막이 여러 겹으로 둘러싸고 있는 구조, 이걸 우리가 마리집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신호 전달에서 신호가, 이거 전기신호인데 전기신호가 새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우리가 절연이라고 합니다.
전기가 새지 않도록 하는 역할. 그 다음에 이 축삭돌기를 보면 마리집으로 둘러싸여져 있지 않은 축삭돌기 부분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치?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어, 랑비의 결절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마리집으로 쌓여있는 마리집 신경은 슈반세포로 되어 있는 마리집이 연속해 있고, 그렇죠? 이 마리집과 마리집 사이에 어, 축삭돌기가 드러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랑비의 결절이라고 부릅니다. 이 슈반도 사람 이름이고 랑비에도 사람 이름이에요. 그치? 이 구조를 발견한 사람의 과학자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리집이 없이 그냥 매끈해 민 마리집, 마리집이 없다라는 뜻이야. 이렇게 둘로 나눕니다. 이게 구조에 의한 구분 되겠죠. 두 번째, 기능에 의해서 뉴런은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이게 좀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나눠? 어, 구심성 뉴런, 연합 뉴런, 원심성으로 나뉘게 되는데, 자, 이거 봅시다. 여기 감각기에서 받아들인 자극이 이 구심성 뉴런을 타고, 그쵸? 중추신경계로 전달이 되거든요. 그치? 그래서 이 구심성 뉴런은 감각기의 신호를 받아, 그쵸? 중추신경계, 뇌나 척수로 신호를 전달해주는 역할이야. 그러니까 우리 몸에 흩어져 있는 감각기에서 받아들인 정보들이 모아져서 중추신경, 중심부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운데로 모여드는 거야. 그래서 구심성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 구심이라는 말은 구의 중심이에요. 이걸 우리가 구심이라고 하거든. 좀 물리 시간에 구심력, 원심력 이 얘기 배웠잖아. 가운데로 모여드는 걸 구심력, 밖으로 퍼져나가는 힘을 원심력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모여드는 뉴런이야. 그러니까 신호 전달 방향이 어디야? 감각기에서 중심으로, 중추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감각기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뉴런을 뭐라고도 불러? 음, 감각 뉴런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 중추를 구성하는 뉴런을 우리가 연합 뉴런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감각 뉴런은 자, 자극을 감각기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어디? 중추신경의 연합 뉴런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뉴런은 모양도 좀 특이하죠. 그치? 이 신경세포체가 어디에? 그치? 축삭돌기 가운데에 붙어 있어요.
달라. 그치? 이게 뭐고? 가지돌기고 이게 축삭돌기지. 근데 신경세포체가 어디 붙어 있어? 어, 축삭돌기 한가운데 붙어 있는 이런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다. 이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연합뉴런. 연합뉴런은 어, 축삭돌기가 짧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축삭돌기가 짧은 연합뉴런이 어, 우리의 뇌에 수천억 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천억 개의 뉴런들이 서로 서로 어떻게? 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 거죠. 그걸 우리가 중추신경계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럼 이 연합 뉴런들은 어떻게? 어, 구심성 뉴런으로부터 정보를 받아들였지. 그럼 이걸 어떻게? 통합하고 그 다음에 판단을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판단 결과에 따라서 누구에게? 원심성 뉴런으로 반응 명령을 내리는 것이 연합 뉴런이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심성 뉴런. 이 원심성 뉴런은 그럼 누구의 명령을 받아? 그렇죠? 중추신경의 명령을 받죠. 중추신경의 연합뉴런에서 내린 명령을 누구에게? 반응기, 그렇죠? 근육에게 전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운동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운동 뉴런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다. 자, 그럼 순서 볼까요? 처음에 어디서 출발해? 감각기. 다음 구심성 뉴런. 그 다음 연합 뉴런. 그 다음 원심성 뉴런. 그 다음 반응기. 요 순서대로 신호가 전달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여기 한 번 더 체크해 봅시다. 텍스트로. 구심성 뉴런, 감각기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중추신경에 전달. 그렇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 감각 뉴런 이렇게 부르고, 연합 뉴런은 음, 뇌와 척수 같은 중추신경을 이루는 뉴런들이고, 그렇죠? 구심성 뉴런에서 온 정보를 통합하여 적절한 반응 명령을 내리는 뉴런이야. 원심성은 중추신경의 반응 명령을 반응기로 전달하는 뉴런입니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 운동 뉴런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된다. 자, 이렇게 해서 뉴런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우리 알아봤어요. 다음 강의에서는 흥분 전도, 그렇죠? 흥분이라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 만들어진 흥분이 어떻게 전도되는가, 다시 해서 옆으로 퍼져나가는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